아니, 엄마 바지 하나 갖고 저래 논다. 장난감 많은데. <laughs> 아, 토요일 아침에 늦잠 자고 싶은데 얼마나 와서 깨우는지. 막 기쁨이는 안 자요. 꼭 저라고 논대. 아유, 우리 희망이 지금 엄마 발 핥고 있다. 빨리 밥 달라고. <laughs> 아유, 엄마가 유일하게 토요일 날 하루 늦잠 자는데 내가 배꼽 시계는 진짜 이름을 다들, 응? 정확 원, 정확, 정확 투로 바꿔야 되겠다. 아이고, 저 엄마 저 허리 <laughs> 저 줄 저거 기쁨이 아작내고 있네. 아이고야. 아, 호기심이 얼마나 많은지 막 그것도 해묵으라 막. 어, 엄마가 뭐 어제 바지를 갖다가 어, 벗어가지고 뭐 바닥에 놔놨더만은 저라고 있다. 저거가 놀고 있네. 아이고, 우리 행운이 자꾸 저렇게 이상한 소리 낸대. 응? 장난감 전신에 있는데 저 봐라. 다 저거 장난감이지 뭐. 내 우리 소리 키울 때 장난감 정말 사줘 본 적도 없다. 어. 아침부터 이래 엄마를 깨운다. 빨리 밥 달라고. 우리 희망이, 응? 밥. 행운아, 행운이 산책 갔다가 빨리 갔다 와가지고 동생들 배고픈데 우리, 응? 우리 목도리 밥 먹고 옥상에 올라가서 놀아라. 알았지? 응? 그거 엄마 바지를 갖고야. 응? 엄마 바지 갖고 또 저끼리 싸운대. 아이고, 가자. 산책 가자. 갈 거야? 갈 거야? 알았어.